예배 생활의 성공이 우리 삶의 승리다. 맞아요. 늘 예배의 은혜를 받고 기쁨이 충만하고, 여러분 그래 보세요. 웬만한 일은 다 차고 나가잖아요. 오늘 한 해는 세상이 어렵고 코로나가 어렵더라도 여러분 늘 예배에 성공하고 말씀의 은혜를 받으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명하는 곳으로 떠나가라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순종하여 믿음으로 떠났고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왔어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이냐면 제단을 쌓는 일이에요. 사람마다 어딜 무슨 일을 하면 그 사람의 삶의 습관이 있어요. 예수 믿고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은 어디든지 가면 딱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어떤 사람은요, 어딜 가든지 술만 한 잔씩 해요. 여러분, 그런데 그, 그 사람의 삶의 결과는 엄청나게 달라요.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 하나님께 제단을 쌓는 일이다. 다시 말하면 예배를 드렸다. 예배를 드렸다. 이거 우리 하나 배우셔야 돼요. 자, 성경을 봅니다. 칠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 보면 제단을 쌓고가 나오죠. 팔 절도 읽어요. 시작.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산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바로 제단이 있는 삶이다. 믿음이다. 예배가 있는 삶이다. 예배가 없는 삶은 믿음 생활이 사실은 아닙니다. 제단은 믿음의 표현이고 하나님과 교통하고 교제하는 시간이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제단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발길이 닿는 곳마다 먼저 제단을 쌓았다는 겁니다. 어디서나 예배하고 먼저 예배하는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복의 근원이 됐다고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하나 배웁시다. 모두가 세상이 어렵지만 먼저 기도하고 먼저 예배하는 자세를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실천을 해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의 축복이 여러분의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누구나 예배 생활에 성공하는 사람은 매사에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위기에서 승리하려면 예배 생활에 성공해야 돼요. 여러분, 비대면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여러분도 함께 예배 생활이 위축되지 않게 하세요. 우리가 늘 주일날 예배 드리고 저녁 예배 드리도 믿음 생활하기 힘드는데 어떻게 예배에 소홀히 하고 내 믿음을 유지하겠냐고. 그래서 꼭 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에게 함께 하십니다. 예배하고 하는 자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예배하는 자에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용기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예배하는 삶이 얼마나 큰 축복인 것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예배하는 자가 받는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늘 예배하지 하시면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예배를 하는 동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줘요. 그리고 이 세상이 얼마나 힘들어요. 그래서 어떤 때는 두려워요. 근데 용기를 주세요. 그리고 예배할 때 새 힘을 얻고 넉넉히 나를 이기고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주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육 절을 한번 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하나님이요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해서 따라갔는데 가보니까 이미 가나안 땅에는 원주민들, 가나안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어있는 땅을 주면서 너희들이 그것을 가지고 거기서 살라고 말씀한 게 아니고, 여러분 약속의 땅이지만 그냥 공짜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그 땅 원주민과 싸워서 쟁취해서 소유해야 될 땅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땅에 가보니까 원주민들이 엄청나게 키도 크고 강한 거예요. 그래서 겁이 나고 두려웠다 그 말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의 약속을 주셔요. 칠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여호와께서 내가 이 땅을 주신대. 덩치가 크고 가나안 땅 사람들이 강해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들에게 주리라. 할렐루야. 예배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환경 가운데서도 그 환경을 이길 수 있는 용기가 생기더라. 여러분, 예배를 잘 드린 사람은 어깨를 펴고 힘차게 세상을 향하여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배에 실패하거나 은혜를 받지 못하거나 교회 와서 예배 시간에 다른 생각을 하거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역시 나갈 때 힘이 쭉 빠져서 나가요. 이런 상태로 세상에 나가서 세상을 이길 힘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이 없기 때문에 약, 예배가 약해진 성도는 늘 실패해요. 그래서 교회도요, 교회도 예배가 강력하고 예배의 은혜가 넘치고 성령이 충만한 교회, 세상이 못 당해요.
그런데 예배가 약해, 약화된 교회는 어떻습니까? 예배, 하나님께 예배하는 데 관심보다는 교회에서 재미있는 행사, 사람 만나는 거, 여러분 뭐 소풍 가는 거, 여행 가는 거, 이 예배 외에 다른 것 가지고 얘기하는 그게 재미가 있어서 모이는 교회 있어요. 그 교회 안 돼요. 교회는 예배가 살아야 돼요. 아멘. 그래서 교회 오시는 목적이 예배가 돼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않으면 교회 와서 은혜 받은 채, 봉사하는 채, 신앙 있는 채 하는 거예요. 충성도 충성하는 채 하는 거예요. 그래 하다 내 마음에 안 들면 교회가 시험이 들거나 말거나 자기가 마음대로 소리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참된 예배가 있으면 내 영과 영과 내 생명이 새로운 힘을 얻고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감격이 있고 기쁨이지요. 그래서 그런 예배를 쭉 드리고 나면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용기도 생기고 능력이 있고 은혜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 오는 목적이 뭐가 되느냐면 예배의 성공자 되는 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보면 교회에서 제일 많이 지치고 피곤한 사람들이 누굽니까? 교육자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위원들, 차량 관리부 이런 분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배를 온전히 못 드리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안내하다 보니까 뒤에 앉아있고 심부름 다니고 여러분 인사하고 준비하고 예배를 돕고 하다 보니까 막상 자기는 교육자는 예배를 못 드려요. 은혜를 못 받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일부 예배든지 이부 예배든지 반드시 안내도 하지 말고 교육자는 예배 한 분은 제대로 드리고 봉사해라. 이 목회의 이 철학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라. 여러분, 그게 교육자가 살지 않으면 교회가 못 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들어오시면요, 절대로 딴 생각하면 안 돼요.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마음과 뜻을 다해서 온전히 예배에 빠져들어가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배에 빠져야 돼요. 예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힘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거예요. 새로운 용기와 힘과 능력을 받는 시간이 예배여야 돼요. 그래서 예배의 힘으로 세상을 이겨야 돼요. 두 번째, 예배는 한 주간 살아왔던지 일 년 동안 살아왔더니 살아온 삶을 돌아보고, 야, 주님의 도우심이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는 날이 예배예요. 아멘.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쉽게 들어온 것이 아닙니다. 우여곡절 속에 들어왔어요. 자, 성경을 봅니다. 오 절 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여기 보니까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여러분 잘 보세요. 아브라함은 하나님 머물면서 육십 살에 육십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칠십오 세가 될 때 다시 하란을 떠납니다. 십오 년 동안 죽을 고생합니다. 여러분, 허송세월했고 아버지 데라가 죽는 것을 보고 우여곡절 끝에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십오 년 만에 도착한 겁니다. 많은 역경이 있었고 힘들었고 어렵고 시험 들었지만 마침내, 그 말이에요. 마침내 약속의 땅에 도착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돌아보니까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인 거야. 사람이 그때그때는 모르는데 우리도 지나고 나면 그게 은혜예요. 아멘. 그때는 몰라. 그게 은혜야. 하나님 앞에 두 번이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시험 가운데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런 가운데도 어려운 가운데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한 게 제단의 시간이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어떤 성도는 교회 올 때마다 주여 매사에 감사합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살아있음을 감사하고 먹을 수 있음을 감사하고 예배할 수 있음을 감사해요. 사람은요, 누구나 이 감사 조건이 절반, 불평할 조건이 절반이래요. 그러니까 감사할 일만 보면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그게 복받은 사람이에요. 저는요, 요사이 나이 들어가면서 점점 감사한 게 이런 거예요. 장로님들 봐요. 먹을 수 있는 게 감사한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감사한 거야. 여러분, 걸어 다닐 수 있는 게 감사한 거예요. 말할 수 있는 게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내 삶에서 감사가 사라지고 어느 날부터 불평이 나오면 가만히 돌아보세요. 이건 불행한 삶이에요. 같은 시간 살면서 왜 불평하고 살아요? 같은 시간 살면서 감사하고 살아야죠. 그러면요, 이상하게 내 삶이 단순하지 않고 복잡한 거야. 괜히 쓸데없이 여기 신경 쓰고 저기 신경 쓰고 이게 신경, 그 무릎 신경 써요. 그냥 주께 맡기세요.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삶이 단순해지면 감사가 넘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장막에서 살았다, 그렇게 얘기해요. 자, 육 절 한번 봅니다. 시작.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장막이 뭐냐 하면 천막이잖아요. 일시적인 주거생활이에요. 언제든지 옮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에 이, 이 베두인족들은 천막도 복잡하지도 않아요. 이렇게 양털, 염소털로 산 걸, 이 천장, 우리나라에 그 보면 무슨 검은 망 있잖아요. 그, 그, 검은 망까지 똑같이 생겼어. 이렇게 쳐놓는데 아브라함은 거기서 살았대요. 글쎄. 아브라함은 당시에 큰 부자였어요. 하란에서 살 때 잘 살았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부자라 말합니다. 좋은 곳에서 좋은 집에서 잘 살 수 있었어요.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좋은 집에 살지 않고 장막에서 살았다는 거예요. 미쳤나? 여러분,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설명해요.
히브리서 십일 장 구 절이에요. 시작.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오늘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이삭도 그렇고 아, 야곱도 그렇고 다 장막에 거주했다. 왜 그러냐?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성경은 히브리서 기자는 그렇게 이해해요. 무슨 얘기입니다? 자신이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천막에 사는 거야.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게 하나님이 부르시면 가는데 세상에 내가 복잡하게 살지 말고 천막이나 초막이나 궁궐이나 살다가 주님이 부르신 하나님 나라 가면 내가 갈 천국이 있다. 아멘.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천성을 받았습니다. 성도는 아무리 돈이 있어도 많아도 세상 중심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텐트 치고 산 아브라함처럼 우리는 갈 곳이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천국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삶이 피곤하세요? 이럴 때 오늘 이 설교 듣고 다 내려놓고 우리의 고향은 하나님 나라. 할렐루야! 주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는 아브라함처럼 감사하고 살고 예배하고 살 수 있어야 됩니다. 항상 범사에 감사가 넘치는 삶은 내려놓을 때 가능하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배의 의미가 작아도 감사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어서 감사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고 감사하고 살아있는 것에 감사하고 예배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하기를 축원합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삶의 욕심들과 염려와 걱정이 사라지고 하나님만 바라볼 때 우리 삶이 단순해지는 겁니다. 단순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영적인 축복이 확장되어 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세겜에서 예배를 드렸고 그 다음에는 서쪽과 베델과 동쪽 아이 쪽까지 예배를 드린다. 우리 한 팔 절 읽어봐요. 이렇게 말씀해. 시작. 서쪽은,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 베델과 아이 사이에 제단을 쌓고.
예, 그게 또 예배를 드렸더라. 예배를 드리고 또 예배를 드렸더라. 무슨 얘기입니까? 예배의 영역이 넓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넘어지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영적인 영토가 확장되는 거예요. 여러분, 베델에서 제단을 쌓는 것은 교회 예배잖아요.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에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두 번째는 제단을 쌓은 곳은 베델과 아이 사이라고 그랬어요. 자기가 살고 있는 텐트 바로 옆에 제단을 쌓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자기가 살고 있는 곳에 베델에서 예배드리고 자기가 살고 있는 텐트 옆에 다시 또 제단을 쌓았다. 무슨 얘기냐면 가정제단을 쌓았다. 교회에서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 제단을 쌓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가 있는 삶은 자녀들까지 다 바로 세워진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예배 삶으로 연결돼야 됩니다. 직장에서 예배드리고, 그리고 만나는 사람과 더불어 무슨 행사를 할 때마다 예배하면 그 하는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형통하게 되고 사비 복을 받는다. 아브라함이 베델과 아이 사이에서 예배했는데 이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교회 예배지요. 교회에서 예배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늘 변하고 도전받는 삶이 되어야 되고, 예배의 감격에 젖는 예배의 생활의 축복을 아는 사람이 되면 이렇게 영역이 넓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른 지명인 아이의 뜻은 이런 뜻입니다. 무너져 있는 폐허가 된 상태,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아무리 폐허된 것 같은 상황, 환경에서도 예배하기 시작하면 그 자리가 하나님의 집이 되고 그 폐허 같은 곳이 천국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하면 돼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의 주변이 힘이 들고 우리 한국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나 가만히 집에 계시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불평한다고 문제가 해결됩니까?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예배해야 합니다. 가정에서 예배하고, 여러분 교회 나와서 예배하고, 여러분 집에서도 비대면으로 예배하고, 그럴 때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성도들은, 교인들은, 가족들은 마음의 힘을 얻고 어떤 어려움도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새해에는 어떤 일이 있어도 예배의 열심을 내시고 가정에서도 예배하고 직장과 사업장에 문제가 있을 때 예배하시고 어떤 환경에서든지 말씀을 마음에 심고 예배할 때 악한 영은 떠나가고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하나님 나라가 마음에서, 가정에서, 지역에서 확장되어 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 생활의 성공이 우리 삶의 승리입니다. 오늘 한 가지 다짐하십시오. 나는 어렵고 환경이 힘들더라도 예배의 승리자가 되리라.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으리라. 반드시 잘 됩니다. 반드시 어떤 시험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